하나님은 복음을 위하여 그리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들에게 상을 주십니다. 드디어 저나 여러분과 특별히 관련이 있는 상이 나왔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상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들은 상이 큽니다. 그러면 그 상이 얼마나 클까요? 성경의 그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의 생각이 옳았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들이 받을 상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을 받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십시오. 그리고 절대로 핍박이 와도 뒤로 물러서거나 굴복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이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여기서 다시 큰 상이라고 했습니다. 진실로 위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들은 상이 큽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여 절대로 이 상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본받아 원수까지 사랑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십니다. 방금 전 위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받을 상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은 큰 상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받는 상보다 더 큰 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핍박하는 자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처럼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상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상이 매우 큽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우리가 위를 위하여 핍박을 받고 게다가 원수와 핍박자를 사랑하고 축복하면 그야말로 꿩 먹고 알먹기입니다. 큰 상을 갑절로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스데반을 본받아 그리고 원수된 인간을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본받아 원수와 핍박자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팔 불지 않고 은밀히 선을 행하는 자에게 상을 주십니다.
얼마 전 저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라는 유기성 목사님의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의 다음과 같은 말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했을 때 은밀한 시간은 죄 짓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난 다음 은밀한 시간은 은밀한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심판날 은밀히 죄를 짓던 자들은 형벌을 받고 은밀히 선을 행하던 자들은 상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곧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불신자들과 명목상의 신자들은 은밀한 시간이 죄 짓는 시간입니다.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에베소서 오 장 십이 절. 그러나 참신자들에게는 은밀한 시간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은밀히 선을 행하는 시간입니다. 은밀한 시간에 하는 일들이 중요합니다. 은밀한 시간에 하는 일이 곧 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밀히 죄를 짓는 자가 아니라 은밀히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상을 받기 원한다면 반드시 은밀히 선을 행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친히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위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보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은밀하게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 공개적으로 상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가 내가 행한 선을 알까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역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하고 시험에 드는 것은 웬일일까요? 그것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지 않고 사울처럼 인정을 받기 위해 사람 앞에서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속히 마음을 고쳐 먹어야 합니다. 은밀하게 행한다는 것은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보는 이 없을 때 행하는 것만 은밀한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 일이라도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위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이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은밀히 선을 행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을 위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